자, 23년도 9월 34번 지문 보겠습니다. 자, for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능력이라는 거는 나타낸대요. 뭐를? Refer to 하면은 뭔가를 나타내다, 가리키다입니다. 능력은 가리킨대요. 뭐를? Intellectual competence, 지적인 능력을 가리킨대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있어서 능력이라는 거는 지적 능력을 의미한다는 거죠. 다시 사람들한테 있어서 능력은 지적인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원한대요. 뭐를? Everything they do. 여기가 목적어입니다. 체크해 주세요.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이 to reflect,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뭐를? How smart they are. 그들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자, 다시요. 사람들한테 있어서 능력이라는 거는 지적 능력을 의미한대요. 그쵸? 대부분 사람들한테 능력이 지적인 능력을 의미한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그들이 하는 모든 것들이 그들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반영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대요. 그쵸? 자, 지금 여기 want라는 거 5형식 동사로 쓰였죠. 체크해 주시고요. Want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기를 원하다인데 동사가 want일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이 to부정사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요. 이 부분은 지금 목관대 생략이죠. 그들이 하는 모든 것들. 지금 그들이 한다 다음에 그들이 뭘 하는지가 안 나와 있으니까 이 사이에 목관대 that 생략입니다. 뒤에 목적어 빠져있을 때는 목관대 생략이죠. 다시 많은 사람들한테 있어서 능력이라는 거는 지적인 능력을 가리킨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들이 하는 모든 것들이 그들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보여주기를 원한대요. 왜냐면 이 사람들한테 능력이라는 거는 지적 능력을 의미하니까. 자, 근데 이렇게 대시로 부연 설명해주고 있죠. 자, 예를 들어서 뭐냐면요. 훌륭한 법률 보고서를 쓰는 거, 그 다음에 시험에서 가장 높은 성적을 받는 거, 그 다음에 정교한 컴퓨터 코드를 작성하는 거, 그 다음에 say something exceptionally wise or witty. 비범하게 예외적으로 엄청나게 현명하고 재치 있게 무언가를 말하는 거.
예시가 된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속에서 그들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보여주기를 원한대요. 이 그들이 하는 모든 것들, 이 부분 있죠? 그들이 하는 모든 것들. 이 부분이 여기를 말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러한 행동을 하는데 이러한 행동이 그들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보여줬으면 좋겠대요. 왜냐면은 이 사람들한테 있어서 능력이라는 거는 지적 능력을 말을 하는 거니까. 자, 다음 볼게요. 자, 너는 또한, 너는요. 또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능력을 define, 정의할 수 있습니다. In terms of 하면은 뭐뭐의 관점에서죠. 자, 뭐의 관점에서 능력을 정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는 능력이라는 거는 지적 능력을 말을 한다라고 했었고, 이제 능력은 다른 관점에서도 정의할 수가 있대요. 자, 너는 무슨 관점에서 능력을 정의할 수 있냐면요. A particular skill or talent. 특정한 기술이나 재능의 관점에서도 능력을 정의할 수가 있대요. 자, 그러니까 지금 능력이라는 거는 지적 능력을 말을 할 수도 있고 특정한 스킬이나 재능이 뛰어난 거를 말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소리죠. 자, 근데 뭐와 같은 특정한 기술이나 재능이에요? 자, how well one plays the piano. 얼마나 잘 one 한 사람이에요. 얼마나 잘 한 사람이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얼마나 잘 한 사람이, 그러니까 얼마나 한 사람이 언어를 잘 배울 수 있는지, 또는 얼마나 한 사람이 이 테니스볼을 잘 서브할 수 있는지와 같이 특정한 기술이나 재능의 관점에서도 이 능력이라는 거를 정의할 수가 있대요. 지적 능력 외에도 이러한 것의 관점에서도 능력을 정의할 수가 있대요. 자, 지금 여기 얼마나 잘 뭐뭐 하는지의 동사가 여러 가지 병렬이죠. 체크해 볼까요? 한 사람이 얼마나 피아노를 잘 연주할 수 있는지, 얼마나 언어를 잘 배울 수 있는지, 얼마나 서브를 잘 할 수 있는지와 같은 영역에서. 동사 병렬입니다. 네모 체크한 부분이. 자, 그 다음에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요, 초점을 맞춘대요. 어디에? 그들의 능력에 초점을 맞춘대요. 근데 뭐 하는 능력? 여기 있는 to부정사 지금 능력 꾸며주는 거죠. 뭐뭐 하는 능력. 자, to be attractive. 매력적이게 되는 능력이래요. 그 다음에 또 to be entertaining. 즐겁게 만들어주는 능력. 그 다음에 upon the latest trends. 최신의 유행에 잘 따라갈 수 있는 능력이죠. 그 다음에 또는 to have the newest, 자, the newest 하면은 가장 최신이죠. 가장 최신의 기기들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이요.
자, 다시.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에서 능력이라는 거는 뭘 의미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능력은 지적 능력을 의미한대요. 근데 우리 두 번째 문장에서 보니까 능력이라는 게 꼭 지적 능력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특정한 기술이나 재능의 관점에서도 능력이 정의될 수 있다고 말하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이 능력을 어떤 관점에서 보냐면은 매력적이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즐겁게 해주는 거, 최신의 유행을 맞춰 나가는 거, 그 다음에 최신 기기를 가지는 능력들, 이런 것도 능력이라고 봤다는 거죠. 자, however ability may be defined. 자, 능력이요. 어떻게 정의되든지 간에, 능력이 어떻게 정의되든지 간에, 지금 능력이 문장 1, 2, 3번 문장에서 각각 다르게 정의됐잖아요. 그쵸? 이 능력이 어떻게 정의되든지 간에 문제가 발생한대요. 뭐 할 때? 그 능력이 the sole determinant, 유일한 결정 요소가 될 때요. 근데 뭐의? 그 누군가의 가치에 있어서요. 다시. 그러니까 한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게 능력이 되면 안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쵸? 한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게 능력이 유일한 결정 요소일 때, 누군가의 가치를 결정해주는 게 능력뿐일 때 문제가 발생한대요. 다시요. 그러니까 능력이 어떻게 정의되든지 얘는 상관이 없대요. 능력이라는 건 지적 능력일 수도 있고 체육 능력일 수도 있고 어떤 다른 재능일 수도 있고 어떻게 정의되는지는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언제 발생하냐면요. 능력이 누군가의 가치를 결정해주는 유일한 결정 요소일 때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무슨 소린지 알겠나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가치를 결정해주는 게 뭐 능력이 있는 사람만 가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게 나쁜 거다라는 소리예요. 누군가의 가치를 결정해주는 게 누군가의 가치의 유일한 결정 요소가 바로 능력일 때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이 말은 누군가의 가치를 결정해주는 요소가 능력이면은 안 된다라는 거죠. 물론 능력일 수도 있어. 근데 능력만이 유일한 결정 요소가 돼서는 안 돼 라는 소리예요. 이 문장이 주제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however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 있는 however 복합 관계 부사입니다. 능력이 어떻게 정의되든지 간에. 능력이 어떻게 정의되든지 간에. 그러니까 1, 2, 3번 문장에서 어떻게 정의되든지 간에 상관없이 능력이라는 건 모든 걸 다 나타낼 수 있어요. 그쵸? 근데 문제는 언제 나타나냐면은 사람의 가치를 판단할 때 능력이 유일한 결정 요소가 될 때 문제가 발생을 한대요.
자, 그 다음에 The performance becomes the only measure of the person. 그 수행도가요, 유일한 측정 기준이 된대요. 누구의? 사람의 유일한 측정 기준이 된대요. Nothing else, 그 밖에 다른 어떠한 것도 고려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무슨 상황이에요? 앞문장이랑 똑같은 거죠? 누군가의 가치를 결정해주는 유일한 요소가 능력. 이 말이 지금 아래 문장이랑 똑같은 거예요. 수행도가 유일한 측정 기준이다. 다른 어떤 것도 고려되지 않는다. 이 말은 그 사람의 능력을 결정하는 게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유일한 결정 요소가 능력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수행도가 그냥 ability랑 같은 거라 봐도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안 좋다는 거죠. 왜냐면은 이렇게 수행도가 유일한 척도, 유일한 측정 기준이 되면은 문제가 생기니까요. 그럼 안 좋은 거죠. 자, 수행도, 그러니까 능력이 사람의 유일한 이 측정 기준이 된대요. 다른 어떤 것도 고려되지 않는데요. 그러면은 문제가 발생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볼게요. Take into account 하면은 뭐뭐를 고려하다예요. 근데 be pp로 나와 있으니까 고려되다가 되겠죠? 여기도 체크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An outstanding performance, outstanding 하면 뛰어난입니다. 뛰어난 수행도는 의미한대요. 뭐를? 뛰어난 사람을. 그 다음에 평균적인 수행도는 의미한대요. 평균적인 사람을. 그러니까 이렇게 수행도, 능력에 따라서만 사람을 평가하면은 그때는 문제가 발생한다. 이게 이 글의 주제예요. 자, period. 여기서 이야기 끝. 자, 됐고 34번은 주제만 잡으면 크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병렬 연결이 조금 많고 오형식 부분들 조금 있으니까 체크해가지고 그 부분만 꼼꼼하게 공부를 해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34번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